네, 비대면 교육 및 회의를 위한 이 줌 온라인 강의장에서는 온라인 회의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회의실이 크게 두 종류로 나누어집니다. 오늘 이야기 드릴, 지금 이야기 드릴 이 교육용 개인 회의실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는 줌에서는 회의실이 크게 일반 회의실, 일반 회의실 같은 경우는 회의를 열 때마다 이 회의실 번호가 계속 바뀌어요. 그런데 개인 회의실, 개인 회의실, 교육용 개인 회의실이라고 하는 이 회의실은 회의실 번호가 변경되지 않고 바뀌지 않습니다. 즉 고정이 되어 있죠. 두 개의 가장 큰 차이점은 회의실 번호가 계속 바뀔 경우 우리가 고정적으로 뭐 매주 월요일 날 수업이 있다 또는 뭐 매주 토요일 날 저녁 때 회의가 있다 이랬을 때 참여자들이 번호가 계속 변경이 된다라면은 이 회의실 들어오는 번호가 계속 변경이 된다 그러면 혼란스러울 겁니다. 하지만 줌 회의실이 번호가 고정이 되어 있다. 즉 휴대폰 번호처럼 줌 회의실 번호는 열 자리 또는 열한 자리 숫자로 되어 있는데요. 휴대폰 번호처럼 고정이 되어 있다 하면은 그 시간에 맞추어서 그 시간에 맞추어서 호스트가 방을 열어두면 참가자들은 회의실 번호와 비밀번호로 바로 쉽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개인 회의실 만드는 방법을 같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회의실을 시작하려면 일단 줌 클라이언트를 실행을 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로그인을 진행해야 됩니다. 클라이언트가 만들어지고 로그인을 했을 때 보통 이 새 회의를 눌러서 새 회의를 눌러서 회의실을 진행하는데요. 개인 회의실은 이 새 회의를 누르지 않고요. 새 회의, 여기 화살표 보시는 것처럼 새 회의 옆에 조그마한 화살표가 있습니다. 조그마한 화살표가 있죠. 여기, 여기 보시면 네, 새 회의 오른쪽에 조그마한 화살표가 있습니다. 저 화살표를, 저 화살표를 한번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비디오로 시작과 내 개인 회의 아이디 사용이 있습니다. 교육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건 두 가지를 다 체크를 해두시길 추천드립니다. 비디오로 시작은 음, 개인 회의실과는 별로 상관은 없지만 저걸 체크를 해두게 되면 회의실을 열 때 단계를 하나 줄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중요한 건 요 개인 회의실, 개인 회의실 여기입니다. 요 개인 회의실에 체크를 꼭 해두셔야 돼요. 개인 회의실 체크를 해두시고요. 체크를 해주시면은 제 개인 회의실 번호가 밑에 삼육오 삼육오 일삼육오라는 이 개인 회의실 번호가 있고요. 그 회의실 번호 끝에 오른쪽에 보면 요 개인 회의실 번호 오른쪽에 보면 화살표가 하나 또 있습니다. 요건 제 개인 회의실 번호고요.
화살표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이 개인 회의실 번호를 클릭하게 되면 메뉴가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 세 개의 메뉴 중에 아이디 복사, 초대 복사, 피엠아이 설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일 아래에 있는 피엠아이 설정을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피엠아이의 뜻은 Personal Meeting 아이디, Personal, 개인적인 미팅, 그 회의 아이디, 즉 방 번호란 뜻인데요. 피엠아이 설정, 즉 개인 회의실이란 뜻이 되고요. 이 개인 회의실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팝업 창이 하나 새로 나타나요. 팝업 창이 하나 새로 나타나는데 이 팝업 창 위에 보시면 저는 여기 암호가 있죠. 여기 암호 이렇게 비밀번호를 쉽게 변경할 수 있고요. 비밀번호를 쉽게 변경할 수 있고 그 밑에 대기실도 대기실도 체크를 해두었습니다. 즉, 즉 화면에 보시면 여기 대기실과 암호, 암호는 여기서 쉽게 변경을 해주실 수 있고요. 암호와 대기실 모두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대기실은 입장하기 전에 사람들이 있는 거, 이 대기실 유무는 회의실 안에서도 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개인 회의실에서는 이 두 가지 모드를 체크를 해줍니다. 다음으로 인증된 사용자만 참가할 수 있습니다. 줌에 로그인하고 되어 있는 거는 만약 이 옵션을 켜두면은 이 옵션을 켜두게 되면은 줌에 로그인하지 않은 사람은 이 방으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비디오 부분에 호스트 비디오와 참가자 비디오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두 가지 기능을 모두, 요 두 가지 기능을 모두 켜두시길 바라는데요. 요 두 개를 켜두면은 참가자와 호스트가 로그인을 해서 회의실을 열 때 어, 들어가는 단계가 하나씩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 부분을 많이 놓치시는데요. 여기 기본적으로는 무료 버전에서는 선택이 불가능하고요. 유료 버전에서는 이게 전화 및 컴퓨터 오디오, 전화 및 컴퓨터 오디오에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필히 컴퓨터 오디오로 변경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얘기를 드리면은 어, 스마트폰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요? 라고 말씀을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어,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기서 말하는 전화는 저희가 다이얼을 돌려서 하는, 실제 다이얼을 돌려서 쓰는 전화고요. 사실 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스마트폰은 전화라기보다는 컴퓨터인데, 컴퓨터인데 전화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기에 혹시 전화 및 컴퓨터 오디오 체크를 해두시게 되면은 간혹 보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초대 메시지에 국제 전화번호가 찍힙니다. 왜? 일반 다이얼 전화로도 이 회의에 참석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컴퓨터 오디오 꼭 변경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하단에 보면 고급 옵션이 있기는 한데요. 이 고급 옵션은 필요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필수는 아니고요. 참가자가 언제든지 참가하도록 허용, 뭐 입장 시 참가자 음소거, 참가자 음소거 해제 권한 요청, 뭐 회의 자동 기록 이런 부분들은 필요에 따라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어, 조금 원활하고 좀 유동적인 강의장을 원해서 저것들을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장을 누르고 저장을 누르면 지금 이 개인 회의실에 설정한 모든 세팅이 변경이 됩니다. 저장하기 전에 한 가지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비밀번호를 보통, 비밀번호를 보통 저는 지금 올해가 이천이십일 년도라서 이공이일로 해두었는데 이 비밀번호가 설정을 안 하게 되면 뭐 영어 대문자, 소문자 되게 불편하게 가 있거든요. 입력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연도 또는 날짜, 숫자로 된, 숫자로 된 비밀번호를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피엠아이 설정에서 비밀번호 변경하실 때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들어와서 변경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장을 누르면 앞으로 새 회의를 눌러서 회의를 진행하게 되면 아까 제 회의실 번호 삼육오 삼육오 일삼육오라는 이 회의실 번호로 계속 회의를 열 때마다 그 번호가 고정이 됩니다. 만약 개인 회의실 설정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새 회의를 계속 열게 된다면 참여자들은 회의실 번호가 계속 변동이 돼서 음, 참여하는데 불편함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용 회의실은 제가 줌에서는 personal meeting 아이디라서 그냥 개인 회의실이라는 말을 사용을 하지만 교육자분들과 교육을 운영하시거나 회의를 전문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교육용 회의실을 열어두시면 좋습니다.